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신실하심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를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합니다.
주 신실하심 놀라워 죄인의 마음 흔드네. 자비의 물가로 인도하시니 그 무엇도 끊지 못해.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강한 주 은혜.
공의와 사랑 놀라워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약한 자들 없으시네.
주님의 능력 찬양합니다.
구원의 노래로 인도하시니 만백성 함께 찬양해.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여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우리를 향한 주 약속 기억하시옵소서. 의지합니다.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그렇습니다. 그 은혜, 나를 향한 신실하신 은혜 찬양합니다. 주님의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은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은혜, 신실하신 은혜 찬양합니다.
약한 자들 쓰시네. 구원의 노래로 인도하시니 만 백성 함께 찬양해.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메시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그렇게 자주 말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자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설교 말씀에서 그리고 또 대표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죠. 이렇게 우리는 바르게 예배를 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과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란 어떤 예배일까요? 어떻게 드리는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시는 길이었어요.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사마리아라고 하는 곳을 지나야 하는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와 또 사마리아인들을 싫어했어요. 왜 싫어했을까요? 그 이유는 유대인들은 순수 혈통이었지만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과 또 이방인들의 피가 섞여 있는 민족이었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은 그 어떤 민족들보다도 순수 혈통과 또 단일 민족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유대인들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고 그렇게 자신들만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방인들이나 또 피가 섞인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며 그래서 경멸하고 싫어했던 거예요. 사마리아인들은 원래는 유대인과 똑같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지만 앗수르라는 나라에 정복당하면서 앗수르 왕의 정책에 따라서 앗수르인과 사마리아인이 절반 정도가 섞이게 되었고, 그 이후로 사마리아인들은 순수한 혈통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들을 인정해주지 않았고 이방인들과 똑같이 여기며 미워하고 경멸했던 거예요. 바로 이런 배경을 잘 기억하면 오늘 말씀과 또 예수님께서 하신 여러 가지 비유의 말씀들을 잘 쉽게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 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을 지나시다가 한 우물가에서 쉬게 되었어요. 그런데 마침 한 사마리아 여인이 그곳에 물을 기르러 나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여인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의아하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절대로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서로 말을 걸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걸며 물을 달라 부탁하고 있으니 이상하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인은 예수님께 물었어요. 선생님은 유대인인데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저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지금 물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도리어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여인은 더 이상하게 여기며 예수님께 다시 물었어요. 지금 물 기를 그릇도 없어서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면서 어떻게 저에게 물을 주신다는 말씀이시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한 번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자 여인은 이렇게 부탁했어요. 그 물을 제게 주셔서 다시는 물 기르러 오지 않게 해주세요. 여인은 예수님이 평범한 분이 아니라는 것은 알게 되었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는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계속되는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여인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어요.
갑자기 예수님은 여인에게 남편을 데리고 오라고 하신 거예요. 이 갑작스러운 질문에 여인은 남편이 없다고 대답했는데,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남편이 없다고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인은 자신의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선지자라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신이 궁금해하던 것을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하고 또 사마리아인들은 사마리아에 있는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하는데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진짜 옳은 예배인지 예수님께 질문을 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에요. 우리 본문 말씀 4장 23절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은 장소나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 그러니까 예배자의 마음과 자세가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바른 마음가짐과 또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사람에게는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생각이나 마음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자아를 우리의 영혼 또는 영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영으로 드리는 예배란 어떤 예배일까요? 영으로 드리는 예배는 바로 하나님과 교감하는 예배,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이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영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이죠. 그러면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어떤 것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가 무엇이죠? 진리는 바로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처럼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생명을 다해서 사랑을 베푸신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바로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거룩해 보이는 교회라는 장소에서 거룩한 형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장소에도 구애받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에서 순간순간 하나님과 교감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삶으로 드리는 예배이며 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혹시 오늘 말씀을 듣고 그러면 꼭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 아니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어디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던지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과 교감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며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우리의 모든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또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단단히 붙들려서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드려야 하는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깊이 교감하며 영으로 예배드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진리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우리 안에 주님 한 분 향한 갈망 부어주시옵소서. 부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아멘. 많고 많은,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할렐루야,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시옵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할렐루야. 주 하늘의 양식으로 영원히 마르지 않는 것으로 우리 삶에 부으시옵소서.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주님, 이미 우리를 목마르지 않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